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명주매물고동, 심해고동이라고도 해요. 요거는 이 고동 내장 소스입니다. 게우소스, 인생순환에 이렇게 세트로 팔길래 사봤어요. 그리고 이건 랍스타 tail, 랍스타 꼬리입니다. 초밥밥, 초밥용 김, 소스는 기름장하고 초장, 청명주랑 먹을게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애사비에이드. 일단 기름장, 마늘 기름장. 진짜 맛있어요. 이번엔 소스 듬뿍. 짠. 와, 맛있다. 짭조름해요. 싸서. 이거야. 올려서. 랍스타.
와, 짠. 익힘 맛있다. 소스만. 아, 너무 맛있어. 짠. 미안하니까.
짠. 이 조합이 최고. 막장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명주 메물고동이랑 게우소스, 랍스타 꼬리까지 먹어보았는데요. 게우소스 만들기 되게 귀찮은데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좋네요. 여기에 그 글에 보기론 버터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를 넣고 만드신 것 같은데요. 아, 진짜 뭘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듬뿍듬뿍 찍어 먹으면 저한테는 살짝 짜기는 한데 남은 고동 TV 보면서 더 찍어 먹어야겠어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